보시다시피 가격대가 다 만원대인데요. 무한리필입니다. 저희는 여기서 무한리필 2번 족발하고 매운 족발, 보쌈, 쟁반 막국수, 감자탕까지 무한리필로 나오는 17,000원짜리를 주문해 보았는데요. 아니, 이 모든 게 무한리필인데 17,000원인 게 진짜 말이 되나요? 저는 이걸 시키면서도 아, 이게 말이 되나? 이 가격으로 어떻게 유지가 되지? 라는 생각이 사실 들었습니다. 그래서 뭐 어떤 퀄리티가 좀 떨어지나? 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그런 거 전혀 없이 음식들이 다 잘 나왔고요. 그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지금 이 쟁반 막국수 같은 경우에는 면이 되게 탱글탱글하게 나오는, 그 양도 적지 않았어요. 그래서 너무 놀랬습니다. 족발도 보면은 껍질은 탱글하고 속은 부드럽고 촉촉해가지고 이 집 되게 족발 잘하는 집이다 라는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.